네. 제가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등지기랑 배지기를 같이 한다는 건데, 그 근막경선의 개념에서 출발한 거죠. 그래서 근막경선과 료 해가지고 오늘 이제 시연을 해보자는 얘기인데요.
안녕하세요. 근막경선과 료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있고 대퇴사두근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근막경선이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 경이, 그러니까 위도가 있고 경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척추 방향, 그러니까 이 세로 방향으로 근육들이 일정한 어떤 그 시스템을 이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이에요. 이 분이 이제 근막경선을 이제 그 주도하신 분인데, 네, 메이어 분. 근막경선. 그래서 실제로 이 근막경선이 이제 그 운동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 활용되고, 그리고 이게 그 우리 동양의 침술, 또 설도 이런 거랑도 사람이 물론 같은 대상을 보니까, 그러니까 같은 대상을 연구하니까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그 인체를 설명하는 이렇게 이제 후방 근육이 일정한 시스템을 이루고요. 그다음에 전방 근육도 일정한 시스템을 이루고, 그다음에 외측선, 사이드도 일정한 시스템을 이루고요. 그 나선선은 이렇게 몸을 회전하는 동작에서 이제 활용되는 일정한 것도 시스템을 이루고요. 그다음에 상지선은 이제 팔의 운동이랑 관련된 거고, 그리고 기능성은 이렇게 광배근가에서 이렇게 대퇴근에서 쭉 이어지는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그때그때 기능에 따라서 그 어떤 동작이나 그런 역할이 좀 달라져서 그 어떤 기능성 있는 그런, 그리고 심부전방선은 그 어떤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내부의 어떤 근육계통. 그래서 이렇게 7가지가 있죠. 그래서 그래서 등지랑 배지랑 같이 한다는 그런 표현은 제가 예전에 이렇게 써봤고요. 그 다음에 뭐 중도리를 고찰 뭐 이런 데서도 등지기, 배치기 뭐 같이 하는 그런 그래서 이 등지기 동작, 그러니까 등에다 뭐를 지는 동작이죠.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이 유도의 엎어치기랑 비슷해요. 그래서 다리를 굽히면서 어깨에 뭘 매가지고 배 근육을 수축하면서 밀치는 거죠. 지게 지는 동작하고 같고요. 그러니까 그 등지기 동작은 이 앞에 배 부분이 수축을 하고, 그다음에 뒤 종아리 부분, 그러니까 뒷부분이 수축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배지기는 이제 그 씨름에서처럼 뭔가를 들어 올릴 때, 그래서 배지기는 등지기 동작이랑 반대가 되는데, 그래서 이 등 근육이랑 그다음에 요 앞 허벅지 근육을 써서, 그러니까 뭔가를 뒤로, 그러니까 뭔가를 잡아 뽑는 듯한 동작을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 동물들의 경우는 말이나 뭐 치타, 뭐 개도 그렇고 이 척추 방향이 중력 방향이랑 이게 수직이 되기 때문에 등지기 배지기를 같이 쓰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막 고양이가 막 겁주려고 막 솜털을 막 세울 때 막 발톱 하고 그럴 때 온몸의 힘을 다 주는 거잖아요. 그럴 때 아마 다 쓰지 않을까. 근데 사람은 직립보행을 하니까 이 앞뒤의 힘을 척추, 그러니까 이 몸 앞과 등 힘을 동시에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지기 동작과 배지기 동작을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몸을 피면서 동시에 몸을 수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구지가, 그 가야 구지공에서 그 구지가도 그렇죠. 두 힘을 동시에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두 물체가 있을 때 이쪽에 나가도 두 거리가 멀어지는 거고 이쪽에 나가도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거북이가 있는데 거북이의 머리가 나가나 아니면 몸통 가만히 있고 머리가 나가나 머리는 가만히 있고 몸통이 뒤로 가나, 결국은 목이 나오고 몸통이 뒤로 가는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지가요. 구하구와 숙이어나 약부려나 번적있기 야 이렇게 나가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수로 왕이라 그러잖아요. 수현왕이라고 한 거라고. 근데 구지가에서는 수현이라고 표현했는데 실제로는 그 추대됐기 때문에 수로라고 표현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식으로. 근데 그래서 등지기랑 배지기, 그러니까 몸 앞근육, 몸을 피면서 동시에 몸을 접는 거죠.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몸을 피는 동작만 해도 사람이 몸무게를 들어 올릴 힘이 되거든요. 그 반대 힘은 더 강력하죠. 왜냐하면 사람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태아 상태로 구부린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몸을 수축하는 힘은 몸을 피는 힘보다 더 강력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 강력한 힘들을 쓰기 때문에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등지랑 배지기랑 같이 한다는 전제하에서 흉곽의 움직임을 살펴보는 것, 그게 이 영상 시리즈의 어떤 목표일 수가 있습니다.